공소시효, 검사가 어떤 범죄에 대해서 기소할 수 있는 기간이죠. 그 기간이 넘으면 처벌을 못하는가. 특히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미성년 대상 성범죄에 대해서. 그런데 미성년 대상 성범죄의 경우에 공소시효에 관해서 여러 규정이 좀 변경되고 바뀐 규정들이 좀 있습니다. 오늘은 그 규정들을 좀 살펴보면서 미성년 대상 성범죄에 대해서 공소시효가 어떻게 되는지, 또 그 공소시효 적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랑의 판검사 출신 변호사 최승현입니다. 오늘은 공소시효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공소시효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저희가 사건 상담을 하거나 의뢰를 받은 사건들 중에 이런 사건들이 있습니다. 과거에 뭐 한 20년 전에 사촌 여동생 몸을 만졌어요. 사촌 여동생하고 성폭행 이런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와서 그 동생이 막 문제 삼으면서 고소하려고 해요. 이런 얘기를 상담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사건들을 저희가 접하게 될 경우에 이 영상을 보시는 일반인들도 그렇겠지만 뭐 한 20년 전 어렸을 때 사건이면 벌써 공소시효가 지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언뜻 하게 될 겁니다. 그런 사건들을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미성년 대상 성범죄에 대해서 공소시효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그 얘기를 해드릴게요. 공소시효는 다들 아시겠지만, 공소시효는 어떤 사람이 죄를 저질렀을 때 이 죄에 대해서 수사기관에서 처벌하기 위해서 수사를 하고 재판에 넘길 수 있는 시한을 얘기를 합니다. 그 시한 안에 재판에 넘기지 못하게 되면 그럼 공소시효가 만료돼서 죄를 지었더라도 더 이상 처벌할 수 없다. 이걸 공소시효라고 하는데요. 이 형사소송법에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성년 대상 성폭력 범죄에 대해서 공소시효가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어린애를 대상으로 한 성범죄에 있어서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이유만으로 처벌을 못한다는 건 너무 억울한 거 아니냐, 범죄자의 편에 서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요. 2010년, 2011년 이즈음해서 공소시효에 관한 규정이 좀 바뀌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2010년 4월 15일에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20조 1항에 미성년자에 대한 성범죄 공소시효는 미성년자가 성년에 달한 시점부터 진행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해당한 미성년 피해자가 성년에 달했을 때부터 공소시효가 진행을 한다. 그냥 내가 범죄를 저지르고 나서 공소시효 10년, 15년 지났다고 해서 곧바로 끝나는 건 아니고요. 피해자가 성년에 달했을 때부터 지나는 걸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2011년 11월 17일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21조 제3항에 13세 미만 피해자에 대해서 성범죄를 저질렀을 경우에는 공소시효 적용하지 않겠다. 영원히 공소시효가 없는 거예요. 언제든지 발각되면 처벌을 하겠다. 이런 취지로 규정을 변경을 했습니다. 또한 같은 조문에 보면 DNA 등 결정적인 증거가 있는 경우에는 공소시효가 기존의 공소시효에다가 10년을 더해서 공소시효를 연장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성폭력 범죄는 특별히 강간 내지는 강제추행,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누죠. 강간인 경우에는 과거 공소시효가 10년에서 15년으로 바뀌었죠. 강제추행 경우에는 과거 7년에서 10년으로 공소시효가 바뀌었습니다. 오랜 과거의 사건인 경우에 2010년 4월 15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 전에 범죄를 저질렀는데 이미 과거의 법에 의해서 공소시효가 지났다. 그러면 이 죄는 2010년 4월 15일 이전에 공소시효가 완성이 됐다면 이제는 더 이상 처벌을 할 수가 없습니다. 2010년 4월 15일을 기준으로 아직 공소시효 진행 중이다. 그거는 지금 이 사건들이 다 적용이 됩니다. 그럼 2010년 4월 15일과 2011년 11월 17일 사이에 공소시효가 완성됐다. 만약에 피해자가 성년에 이른 이후에 공소시효가 지났다. 그러면 당연히 공소시효 적용이 되는 거고요. 2010년 4월 15일과 2011년 11월 17일 사이에 13세 미만 사람에 대해서 제한 범죄 있잖아요. 2011년 11월 17일까지는 13세 미만에 대해서 성범죄를 저질렀다고 하더라도 공소시효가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공소시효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2011년 11월 17일이 지났다. 그러면 피해자가 13세 미만인 경우에는 공소시효 적용이 없게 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 13세 미만에 대해서 성범죄를 저질렀는데 공소시효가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2011년 11월 17일이 지났다면 영원히 공소시효는 없게 되는 거예요. 영원히 처벌받을 수 있는. 만약에 성범죄 그 현장에서 유전자라든가 DNA가 채취되어 있다 그러면 당연히 이 규정에 따라서 10년이 연장됩니다. 물론 성범죄 피해를 당한 피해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분통하고 억울한 일이 되겠지만 그런 행위에 대해서 엄벌에 처하는 게 당연히 마땅하겠지만, 안타깝게도 이 규정을 저희가 분석을 해보면 90년대에 저질러졌다고 하면 공소시효가 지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뭐냐면 90년대에 범행을 저질렀던 피의자들 내지는 가해자들은 안심해도 된다, 이런 취지로 영상을 찍은 게 아니고요. 오히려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그런 공소시효를 유념해 두시고 그 공소시효 전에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참고를 하시라고 이 영상을 찍은 겁니다. 공소시효와 더불어서 민사상으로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소멸시효라는 게 있습니다. 민사상은 내가 어떤 사람에게 피해를 입었을 때 어떤 청구를 할 수 있는 권한의 시효가 있어요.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시효를 소멸시효라고 하는데요. 이런 성폭행 범죄를 당한 경우에 민사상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데, 손해배상 청구 같은 경우는 내가 불법행위를 안 날로부터 3년이에요. 그리고 그 불법행위가 있었던 날로부터 10년이에요. 둘 중에 빠른 걸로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민사상 손해배상에 있어서도 소멸시효라든가 이런 걸 좀 염두에 두시고, 내가 피해를 당해서 그에 상응하는 정신적이라든가 이런 회복도 중요하지만 경제적으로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권리도 적정한 시기에 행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저희가 최근에 상담하다가 알게 된 케이스들, 즉 아주 오래된 친족간의 범행이라든가 오래전에 저질렀던 성범죄, 특히 미성년 대상 그 범죄들의 공소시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공소시효가 이렇게 복잡하게 변경되어 왔고, 이 공소시효 대해서 어떤 유의할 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 적정한 시기에 자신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랑의 최승현 변호사였습니다.